산삼의 고장 함양에서 보고 느끼고 즐기며 힐링 건강을 체험하세요. 코리아의 상징은 고려인삼입니다. 고려인삼은 산삼의 옛 명칭입니다. 산삼의 모양이 인체를 닮아 인삼이라 불렀습니다. 이 밖에도 옛날에는 산삼을 심 또는 방추라고도 불렀습니다. 심이라는 명칭은 동의보감, 방약합편, 제중신평 같은 의학서에 일관되게 등장하고 있으며 심마니의 심이 산삼을 일컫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조선시대 이후 산삼을 재배하면서 인삼과 산삼으로 구분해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산삼은 인간의 탄생 이전부터 존재했습니다. 인류는 동물을 따라 산삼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산삼, 즉 천연 자연삼은 동북아시아, 북아메리카, 중국, 네팔 등지에서 자생하는데 동북아시아에서도 옛 고구려 영토에서 자생하는 고려산삼은 약성이 우수해 최고의 명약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코리아 하면 고려인삼을 연상하게 되었고 수출품으로 각광을 받았습니다. 사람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심산유곡 자연에서 자라는 산삼은 매우 느린 속도로 자랍니다. 또한 주변 환경이 좋지 않으면 휴면 상태에 돌입해 자라지 않는 등 특이한 생존법을 지니고 있습니다. 천연 자연삼, 즉 천종삼을 조복삼이라고도 부릅니다. 새가 산삼이나 인삼의 열매를 먹은 뒤 소화가 되지 않은 씨를 배설하고 싹이 돋아 자라났기 때문입니다. 천연 자연삼과 유사한 것이 바로 산양삼입니다. 새를 대신해 사람이 산삼의 씨를 뿌려 키운 것으로 천종삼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해발 팔백 미터 이상의 게르마늄 지대에서 자라는 함양 산양삼은 명품에 해당합니다. 예로부터 만병통치약으로 손꼽힌 산삼은 원기회복, 당뇨병 치료, 항암작용, 노화 예방, 성기능 활성화 촉진, 치매 예방, 중추신경계 흥분 및 진정효과, 뇌기능 증진, 면역기능 조절, 간기능 증강, 심혈관 장애 및 동맥경화 치료, 갱년기 장애 치료, 골다공증 예방, 신장기능 장애 치료, 항산화 활성작용 등 효능이 매우 다양하며 뛰어납니다. 산삼을 채취할 수 있는 시기는 사월 중순부터 십일월 초까지입니다. 심마니들은 신비의 약초인 산삼을 캐기 위해 독특한 문화와 자신들만의 특수한 은어를 만들어냈습니다. 입산 날짜를 정하면 산에 들어가는 날까지 고기를 먹지 않거나 살생을 금하였으며 입산일에는 산신제, 어인선생제 등의 의식을 거행했습니다. 산삼을 발견하면 신봤다라고 외치는 등 나름의 규칙이 있었습니다.
산삼과 관련한 여러 설화나 역사와 관련해 함양은 특별한 지역입니다. 지리산과 덕유산 등 백두대간이 거침없이 가로지르는 함양은 고봉출령과 게르마늄 토양 등 산삼이 자생하거나 산양삼을 키우는 데 있어 최적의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중국의 진시황이 불로장생의 명약인 산삼을 얻기 위해 서복을 보낸 곳이 바로 함양군 마천면 서암동과 삼봉산, 서하면 서래면입니다. 이런 이유로 예로부터 산삼의 고장으로 불린 함양에는 지금도 십만이들이 찾고 있으며 깊은 산 곳곳에는 십만이들의 움막과 터가 남아 있습니다. 산삼의 고장 함양의 청정자연으로 키우는 함양산양삼은 세계인의 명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항암 효과가 매우 높은 compound K 성분을 다량 함유한 유기 게르마늄 토양에서 자연으로 키우기 때문입니다. 특히 평균 해발이 팔백 미터 이상의 고지대에서 철저하게 생산 이력제를 준수하며 재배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함양군이 시행하고 있는 산양삼 생산 이력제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산양삼 재배와 유통 시스템입니다. 또한 철저한 친환경 관리로 함양군은 전국 최초로 지리적 단체 표장을 획득하였습니다. 산삼의 고장 함양은 세계인의 명약인 산삼 종주국의 위상으로 수출 기반을 확충하는 한편 산양삼을 이용한 가공산업 활성화 등을 위해 천년의 숲 상림에서 함양 산삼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유일의 산삼 전담부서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세계 산삼 엑스포 개최를 목표로 산삼 휴양밸리 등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세계 산삼 엑스포를 통해 함양은 세계 산삼시장을 주도하는 명실공히 세계적인 산삼의 메카로 도약할 것입니다.